안녕하십니까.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네, 오픈 예정으로 있는 양주 옥정신도시 한신더휴 현장이 되겠습니다. 최근의 경향을 제 개인적으로 아, 살펴보니까 아, 팔월이 지나면 수도권은 물론 지방 광역시 민간 택지지구 아파트가 소유권 이전 등기 후에 아, 전매가 가능하다 보니 아마 그 전에 이런 단기 수요, 뭐 어떤 투자 뭐 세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그런 분들이 아, 더 많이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 최근 이 년간 규제 지역 아닌 비규제 지역에 공급한 아, 청약 경쟁률 이십 대 일을 넘은 아파트 단지에 아, 육 개월 아, 지나자마자 아, 전매가 된 그런 상황이 아, 네 명 중에 한 명 정도로 이렇게 빈번하게 이루어지다 보니 아, 정부에서 아, 이런 가수요를 막기 위해서 아, 드디어 이제 전매 제한 칼을 빼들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많은 현장들이 아, 이 팔월 이전에 공급을 서두를 걸로 보이죠. 어, 기존에도 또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뭐 좀 늦어진 감도 있지 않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그동안 큰 주목을 많이 못 받았던 이제 양주 옥정신도시, 에, 그 중에 아, 한신더휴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제 특징이 네, 서울을 빠르게, 네, 교육, 여기도 서울과 교육을 강조하고 있는데 과연 교육을 왜 강조하는지, 네, 서울을 왜 강조하는지 네, 간단하게 살펴보는데, 어, 대문짝만하게 예, 지티엑스 덕정역, 그리고 어, 칠 호선 옥정역, 이렇게 지금 지하철 기둥이 나와 있는데, 양주 옥정 신도시가 그동안 큰 관심을 못 받은 건 사실입니다. 아, 그런데 최근 들어서 칠 호선 연장이 확정되고 아, 지티엑스 신호선이 네, 예정되면서 예전과 사뭇 네, 다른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는데, 어, 얼마나 뜨거운 관심을 보일지 네, 주목되고 있죠. 사업 위치가 양주 옥정지구 에이 십칠 블럭이 되고, 음, 세대수가 총 칠백육십칠 세대, 어, 뭐 꽤 큰 규모라 이렇게 볼 수 있고, 아, 타입이 칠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구십칠 제곱미터, 아, 몇 가지 이렇게 타입으로 공급이 되다 보니까 뭐 중소형 중에서도 조금, 아, 높은 급의 평형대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구성은 딱 좋은 것 같아요. 광역지도 설명을 보시다시피 칠 호선이 항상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호선 옥정역을 강조하고 있고, 음, 양주 옥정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나와 있는데 그 중에 구리 포천 구간이 이미 개통이 되었고요. 그리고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지금 네, 어, 택지지구 북쪽을 지나가고 있고, 그리고 지티엑스 아, C 노선이 예정되어 있는 네, 덕정역도 뭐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아, 근래 들어서 네, 관심이 많이 아, 몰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중에서 한신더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옥정역에서 가장 뭐 가까운 아, 곳에 위치하고 있는 게 특징이고, 또 단지 바로 앞에 초중학교가 예정으로 돼 있다. 그래서 아까 교육을 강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어, 실거주로 알아보시는 분들은 뭐 상당히 여건이 좋아 보이네요. 일단은 초중학교를 품고 있다. 네, 굉장한 메리트죠. 아, 프리미엄 몇 가지를 살펴보아도 역시 칠 호선 옥정역을 강조하고 있고, 음, 그리고 명품 교육, 뭐 단지 앞 초중고등학교가 예정되어 있다. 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데, 네, 분명히 맞는 말이죠. 아마 여기가 초, 중학교 이렇게 예정 부지로 보이고 있고, 이미 단지 남쪽에 아, 대성 베르힐 현장이 지금 청약을 준비 중이고, 그리고 북쪽과 남쪽에는 이편한 세상 옥정 더 퍼스트 아파트가 이미 공급을 마치고 공사 중이죠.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래서 바로 이웃하고 있는 대성 베르힐 아, 모집 공고 분양가를 보니까 평당 천팔십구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일 아, 일 순위 청약 접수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큰 차이가 없네요. 어, 이번에는 아, 이미 아, 공급을 완료한 아, 이웃하고 있는 이편한 세상 옥정 메트로폴의 그 당시 분양가가 아, 팔백칠십육만 원이군요. 그러나 뭐 경쟁률이 영 퍼센트대로 형편이 없었는데, 음, 근데 이번에 대성 베르힐이 천팔십구만 원이니까 얼마가 비싼 거예요? 구백, 아, 거의 한 삼백만 원 가까이 큰 차이가 나네요. 어우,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닌가요? 음, 아무튼 간에 이게 참, 아, 이게 분양가가 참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이게 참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게 참 야속하기도 하고, 정말 필요한 실수요자 분들이 이렇게, 아, 당첨이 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네, 바라면서 오늘 현장, 네, 살펴보는 것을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